자, 저는 지금 물, 어, 뭐냐, 섬에 있습니다. 일주일 동안 살아남을 건데요. 일단 이게 가방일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 신기한 걸 쳐다봅시다. 어? 신기한 걸 찾았습니다. 오, 토끼다, 토끼, 토끼, 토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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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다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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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빨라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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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빨라. 잡았습니다. 네, 이 고기를 어느 날 고기 파티를 할 거예요. 이거 뭐 그냥 먹어도 되나? 아, 아파요. 아, 야, 야, 너무 아파요. 한번 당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그, 근데 당근이 너무, 너무 많, 너무 깨끗하지가 않아요. 여기 물 있어요. 물에 담겨 씻어줄게요. 어, 응, 깨끗해졌다. 음, 맛있다. 음, 음. 여기서 이제 구십 일주일 동안 살아야 됩니다. 음, 여기, 네, 일단 토끼를 또 잡으러 가겠습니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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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여기 가방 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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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 먹고 먹고 먹고. 근데 지, 지금 여기에 토끼바위가 뭐죠? 토끼바위 뭐죠? 토끼바위 뭐죠? 모르겠어요. 토끼에서 나온 것 같은데. 어, 큰일 났습니다. 밤이 다가오고 있대요. 와, 어, 그 너무 차, 어, 너무, 너무 추워. 음, 너무 추워요. 어.